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위한 구일기도 아홉째 날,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 클레멘스 일 세 교황이 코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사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완전한 확신을 갖고 하느님의 말씀으로 견고해져서 성령을 충만히 받아 밖으로 나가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나라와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들의 첫 열매를 얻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주교와 부제를 세웠습니다. 이는 앞으로 믿게 될 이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사도들도 주교의 직분 때문에 다툼이 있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일에 대하여 완전한 예지를 가지고 있었기에 앞서 언급한 교역자들을 세웠고 그 후에 그들이 죽으면 입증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직분을 계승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주님, 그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 교황이 주님의 이름을 충실히 받들었으니 그의 구원을 위하여 바치는 저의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시고 그가 주님의 성인들과 하나 되어 영원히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